이재명을 횡설수설하게 만든 트럼프의 한마디. 나도 트럼프에 만만찮다 라며 큰 소리를 치던 이재명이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선택한 전략은 밑도 끝도 없는 아부였습니다. 회담이 시작되자마자 이재명은 오벌 오피스가 황금처럼 빛난다거나 대통령님께서 한반도의 평화를 가져와 북한의 트럼프 월드를 만들어 골프를 치셨으면 좋겠다는 등 황당한 아부를 줄줄이 늘어놓았는데요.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이재명의 아부에도 방위비 증액을 포기해 큰 손해를 봤다고 지적하며 주한미군 부지 소유권을 요구하는 등 이재명을 압박했습니다. 그러나 더 큰 사건은 그 다음에 벌어졌습니다. 한 기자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몇 시간 전 올린 글 속 한국에서 숙청과 혁명이 일어나고 있다는 발언의 의미를 묻자 그는 I heard it from Intel, 즉 첩보로 들었다라고 답했기 때문입니다. 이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을 바라보며 후에 이 이야기를 할 것이라고 말하자 이재명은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한 채 대한민국은 친위 쿠데타를 극복한 지 오래되지 않았다라거나 특검은 미군이 아니라 한국군을 수사했다는 등 횡설수설했고 회담은 별 성과 없이 종료되었습니다.